러시아 전체 정유시설의 거의 40%가 단 2달 만에 멈춰 섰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 때문이었죠. 이게 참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와 규모인데요.
네, 그 파장이 실로 엄청납니다. 러시아 경제의 어떤 혈관이라고 할 수 있는 정유시설이 마비되면서 뭐 전쟁 수행 능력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그런 신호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다들 좀 의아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전까지는 상당히 제한적이었던 우크라이나의 공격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까지 파괴적이고 러시아 심장부를 찌를 만큼 정교해질 수 있었을까요?
글쎄요, 이게 단순히 운이 좋았다거나 아니면 드론 성능이 갑자기 확 좋아졌다거나 뭐 그런 문제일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결정적인 변수가 있었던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현재 전쟁의 양상을 막 뒤바꾸고 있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극적인 변화의 이면을 좀 깊숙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에 에너지 기반 시설 공격은 대체 어떻게 가능해졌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국의 역할은 또 어떻게 변했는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분석에서는 크게 세 가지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갑자기 급증한 러시아 본토 공격, 그 효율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진짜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둘째, 미국의 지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또 얼마나 달라졌기에 이런 변화를 가능하게 했을까 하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마호크와 타우러스라는 이 새로운 게임 체인저의 등장은 앞으로 전쟁을 또 어떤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끌고 갈 것인가, 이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로 이 극적인 변화를 한번 실감해 보시죠. 불과 지난 7월까지만 해도 러시아 정유시설 가동 중단 비율은 약 4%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많은 수준이었죠. 그런데 8월 말에 이 수치가 17%로 거의 4배 이상 뛰어오릅니다.
4배요? 갑자기요?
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9월 말에는 무려 40%에 육박하게 됩니다. 러시아의 핵심 정유시설 32곳 중에 16곳이 공격으로 가동을 멈춘 겁니다.
와, 40%. 절반 가까이가 멈췄다는 건데 심지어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1,400km나 떨어진 그야말로 러시아 깊숙한 곳에 정유시설까지 타격을 입었다는 건 이건 정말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공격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양상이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러시아 정부 발표를 보면 자기들이 격추했다고 주장하는 우크라이나 드론의 숫자는 월 3,000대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드론 숫자가 막 폭발적으로 늘어난 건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공격의 정밀도와 파괴력, 다시 말해 효율성이 이렇게 극적으로 치솟을 수 있었을까요? 그게 의문인데요.
바로 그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파이낸셜 타임스, FT 보도를 통해 나왔습니다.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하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통화 내용 일부가 공개된 건데요.
아, 그 통화 내용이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FT는 이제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모스크바를 타격할 수 있나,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어떤가 이렇게 물었고 젤렌스키 대통령은 무기만 지원된다면 당연히 가능하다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단순히 공격 가능성을 떠보는 수준이 아니라 뭔가 더 구체적인 내용이 오갔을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가능성을 타진하는 수준을 넘어서 더 결정적인 내용이 드러났죠. FT는 미국 정보기관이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드론 공격 작전에 아주 깊숙이 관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깊숙이 관여했다고요? 어느 정도로요?
그러니까 단순히 무기를 제공하는 걸 넘어서서요. 드론의 구체적인 비행 경로 설정, 또 러시아 방공망을 피하기 위한 최적 고도 선정, 공격 효과를 극대화할 타이밍 선택, 심지어는 공격 목표화된 정유시설의 구조적 약점까지 분석해서 정밀 정보를 제공했다는 겁니다.
와, 경로, 고도, 타이밍, 심지어 약점 분석까지요? 이건 뭐 거의 작전을 대신 짜준 수준 아닙니까?
그렇죠. 워싱턴이 작전 계획의 거의 모든 단계에 긴밀하게 관여했다는 증언까지 나왔다고 하니까요.
그렇다면 이런 정황들을 퍼즐처럼 맞춰볼 때 지난 7월경 미국의 정책 기조에 뭔가 중대한 변화가 있었고 그 결정의 결과로 8월부터 미국의 이런 정밀 정보 지원을 등에 업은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러시아 정유시설 타격 작전이 본격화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이겠군요.
네, 그렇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무기 지원을 넘어선 미국의 정밀 타격 설계 지원이 전장의 규칙을 바꾼 핵심 변수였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의외로 러시아도 이런 미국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는 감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의외로 그런 정황이 있습니다. 지난 9월 말 유엔에서 열린 유럽 및 러시아 외교관들의 비공개 회의 기록을 보면요. 당시 러시아 측은 나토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공격, 특히 크림반도 내 군사시설 공격을 돕고 있다고 아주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아, 그때 그런 주장을 했었군요. 그때만 해도 그냥 러시아의 과장된 선전 정도로 여기는 분위기 아니었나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치부했었죠. 하지만 FT 보도를 통해 적어도 정유시설 공격에 대한 미국의 구체적인 정보 지원은 사실이었음이 확인된 셈입니다.
러시아는 당시 회의에서 그럼 그냥 항의만 한 건가요? 아니면 다른 반응도 있었나요?
경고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나토 회원국 영공으로 드론과 전투기를 계속해서 침투시킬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죠. 상당히 긴장감이 고조되는 대목입니다.
미국의 정책 변화 지점을 좀 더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전 바이든 행정부 때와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어떻게 달라진 건가요?
이전 바이든 행정부 시기에는 정보 지원 범위가 국제적으로 공인된 우크라이나 영토, 그러니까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을 포함하더라도 우크라이나 국경 내로 제한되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국경 내로 한정했었군요.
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면서 그 지원 범위가 러시아 본토의 핵심 기관 시설인 정유시설로까지 확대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FT 보도는 정유시설 타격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뭐 군사시설 타격 지원까지 허용되었는지 여부는 아직 명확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정유시설로 범위가 확대된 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인데요. 이런 공격 강화가 러시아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즉각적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 발표된 경제 지표를 보면요. 지난 8월 러시아의 전체 수출액이 약 17% 감소했습니다.
17%요? 잠깐만요. 아까 8월 말 정유시설 가동 중단 비율이 17%라고 하셨잖아요.
네, 놀랍게도 그 수치와 거의 일치합니다.
와, 정말 직접적인 타격이네요. 그럼 9월에는 40% 시설이 멈췄으니까 9월 이후 경제 지표는 훨씬 더 심각하게 나오겠네요?
네, 그렇게 예상됩니다. 훨씬 더 심각한 타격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죠. 러시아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대규모 실업 사태라든가 정부 재정 고갈에 대한 공포감이 막 확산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단순히 군사적 압박을 넘어서 이제 경제적인 질식 상태로 몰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런 경제적 압박에 더해서 러시아를 옥죄일 또 다른 강력한 군사적 카드가 등장하는군요. 바로 토마호크미사일 도입 가능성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우크라이나가 토마호크 미사일을 원하고 있으며 이것이 러시아와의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 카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뭐라고 했는데요?
러시아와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볼 수도 있다. 심지어 전쟁이 해결되지 않으면 토마호크를 보낼 수도 있다. 뭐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이건 뭐 러시아를 향한 상당히 노골적인 압박 메시지죠.
러시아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런 압박을 받으면 상당히 불쾌를 할 것 같은데요.
불쾌한 정도가 아니라 극도의 조롱으로 받아들이면서 아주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영TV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토마호크 지원 여부를 푸틴 대통령과 상의할 수도 있다는 발언을 두고 우리를 공격해도 되는지 우리에게 허락을 구하겠다는 것이냐 이러면서 극도로 비꼬는 논평을 내놨습니다. 자존심에 아주 심각한 상처를 입었다는 그런 반응이죠.
근데 이게 단순한 자존심 싸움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단순한 자존심 싸움을 넘어서 러시아는 토마호크 미사일이 재래식 탄두뿐 아니라 핵탄두 탑재도 가능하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부각하기 시작했어요. 이걸 잠재적인 핵공격 위협으로 간주하기 시작한 겁니다.
핵탄두 탑재 가능성. 그게 문제군요.
네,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국가안보회의 부회장이 공개적으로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재래식 토마호크와 핵 토마호크를 외형만으로 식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따라서 우크라이나가 토마호크를 발사하는 순간 러시아는 이를 핵공격 시도로 오인하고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말이죠.
이건 뭐 거의 핵전쟁 위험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데요. 사실상 핵 위협 카드를 다시 꺼내든 셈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러시아 역시 지난 3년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스칸데르나 킨잘 같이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미사일들을 수없이 사용해 왔다는 사실입니다.
아, 러시아도 핵 탑재 가능한 미사일을 썼었죠.
네, 만약 핵무기 오인 가능성이 그렇게 심각한 문제라면 왜 러시아는 스스로 핵 탑재 가능 미사일 사용을 중단하지 않는가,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그러네요. 상당히 모순적인 주장인데요. 게다가 러시아를 압박하는 무기 카드가 토마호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독일의 타우러스 미사일 도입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죠.
맞습니다. 독일 제1야당인 기독민주연합의 프레데릭 메르츠 대표가 지난 총선 운동 기간 동안 타우러스 미사일의 우크라이나 지원을 공약으로 내걸었었죠. 아직 집권당의 반대로 이행되지는 않았지만요.
하지만 만약 미국이 토마호크 제공을 결정한다면 독일 정부도 타우러스 제공을 결정해야 한다는 압박이 커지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국내외적인 압박에 직면할 수밖에 없겠죠. 만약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상황은 또 한 번 급변하게 됩니다.
어떻게 급변하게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미국의 토마호크와 독일의 타우러스가 합쳐지고 여기에 이미 제공된 미국의 에이테큼스, 영국의 스톰 섀도우, 프랑스의 스칼프 등등 다양한 장거리 정밀 유도 무기들이 결합된다면요.
와, 정말 엄청난 화력이 되겠네요.
뿐만 아니라 여기에 미국의 정밀 타격 정보 지원과 러시아 본토 타격 승인까지 더해진다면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공격 능력은 그야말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강력해질 겁니다.
심지어 플라밍고나 넵튠 같은 우크라이나가 자체 개발한 장거리 미사일의 효율성마저 극대화될 수 있겠군요. 미국의 정보 지원으로 러시아 방공망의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타격할 수 있게 되니까요.
그렇죠. 그야말로 러시아로서는 악몽과 같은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러시아 쪽에서는 우크라이나군이 과연 이런 첨단 무기를 제대로 운용할 능력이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평가절하하기도 하던데요.
네, 그런 선전 매체들의 주장이 있죠. 하지만 이건 현실과는 좀 다릅니다. 이미 에이테큼스나 스톰 섀도우 같은 복잡한 정밀 유도 미사일들은 수개월간의 집중 훈련을 마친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직접 운용하고 있습니다. 표적 선정부터 발사 명령까지 모든 과정이 우크라이나 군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이미 우크라이나군이 직접 하고 있군요.
네, 독일 총리 역시 만약 타우러스 미사일이 제공될 경우 운용 주체는 독일군이 아니라 당연히 우크라이나 군인이 될 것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다만 훈련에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죠.
네, 타우러스 시스템은 매우 정교하고 복잡해서 운용 훈련에 최소 6개월 이상이 소요되는데 아직 그 훈련은 시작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독일은 어떤 경우에도 이 전쟁의 직접적인 당사국이 되지는 않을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도 했죠.
이렇게 외부로부터 군사적, 경제적 압박이 최고조에 달하는 상황에서 러시아 내부에서는 현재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좀 혼란스러워하거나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도 감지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최근 러시아의 한 중형 정치인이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보인 반응이 이런 내부 분위기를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어떤 반응이었는데요?
그 정치인이 인터뷰 도중에 정말 진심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불과 4년 전만 해도 전 세계가 러시아를 좋아하고 존중했는데 왜 갑자기 하루아침에 유럽 전체가 우리에게 이렇게 극단적인 증오심을 쏟아내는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거였습니다.
와, 4년 전이랑 지금이랑 상황이 완전히 다른데 그걸 인지하지 못하는 듯한 반응이네요.
그렇죠. 마치 지난 4년간 러시아가 유럽 대륙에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큰 규모의 침략 전쟁을 일으켰다는 그 역사적 사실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하는 듯했습니다. 유럽 전체가 러시아에 대해 거의 만장일치로 그것도 극도로 적대적인 목소리를 내는 현재 상황 자체를 그는 상상조차 해본 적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런 현실 인식의 거대한 괴리가 어쩌면 현재 러시아 지도부나 엘리트층이 느끼는 혼란과 불안감을 반영하는 단면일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게 해석해볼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의 정보 지원 정책 변화가 어떻게 우크라이나의 공격 능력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게 만들었는지 그 숨겨진 배경을 좀 파헤쳐 보았습니다.
또한 토마호크와 타우루스라는 이 가공할 만한 신형 무기 도입 가능성이 러시아에 가하는 엄청난 경제적, 군사적 압박과 동시에 어떻게 핵전쟁이라는 파국적 위험의 그림자를 짙게 드리우고 있는지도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결국 정보의 힘, 그리고 첨단 기술, 또 무엇보다 정치 지도자들의 결단이 현대 전쟁의 양상을 얼마나 결정적으로 좌우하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처럼 전방위적인 압박과 급변하는 전황이 과연 푸틴 대통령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궁지에 몰린 지도자를 예측 불가능하고 더 위험한 확전의 길로 내모는 그런 촉매제가 될까요? 어쩌면 진짜 위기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